안녕하세요. 거저씨입니다. 오늘은 건강 돌보는 거와 관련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아, 요즘 너무 덥고 진짜 온열 환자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백 살은 기본이거니와 <laughs> 앞으로 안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시대로 가고 있, 있다고 하니 건강은 되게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건강을 돌보다라고 할 때 look after입니다. Look after. 저 look for, 찾다. 그죠? Look after, 돌보다입니다. 이렇게 돌본다는 것을 이렇게 뒤도 좀 보면서 <laughs> 이래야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 look after라는 단어를 써서 아버지께서 건강 챙기기를 아, 나는 바란다. 나는 우리 아버지가 건강을 좀 챙겼으면 좋겠어. 라는 그런 표현이죠. 그죠? 부모님이 이제는 나한테 뭘 해주기보다는 <laughs> 건강 스스로 챙기셔가지고서는 자식한테 좀 부담을 좀 덜 주는 그러기를 바라잖아요. 아, 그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 I hope my father will look after his health. 다시 한번. I hope my father will look after his health. 그죠? Look after. 돌보다 그런 뜻입니다. 다음. 아무리 바쁘더라도 건강을 챙겨야 돼 라고 할 때 이거 누구한테 말하는 거겠어? You, you. 너 아무리, 당신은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 건강은 챙겨야 합니다 라고 할 때 어떻게 하시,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no matter, no matter를 써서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You have to look after your health no matter how busy you are. 자, no matter how busy you are. 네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너는 건강을 돌봐야 한다. 다시 한번 you have to look after your health no matter how busy you are. 자, how busy you are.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 아내는 건강을 챙기기 위해 비타민을, 바이타민을 많이 많이 먹는다. 내 아내는 비타민을 많이 복용한다. 왜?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할 때 약 먹는 거를 어떤 당, 아, 동사를 썼죠? eat는 아니었죠. 그죠? 그래서 take란 동사를 써서 My wife takes a lot of vitamins to look after her health. 한번 더 해볼까요? My wife takes a lot of vitamins to look after her health. 그죠? Look after를 써서 문장을 만들어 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기억을 더듬어서 자, look after one's health, 건강을 챙기다라는 표현을 써서 한번 말해보세요. 아, 나는 아, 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건강을 챙기시기를 나는 바래 라고 할 때 어떻게 했죠? I hope my father will look after his health. 두 번째, 너는 아무리 바쁘더라도 건강을 챙겨야 한다. 이거는 이제 보통 너뿐만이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한테 하는 말이죠. 이거 어떻게 했죠? You have to look after your health no matter how busy you are.
마지막, 아내는 건강을 챙기기 위해 바이타민을 많이 많이 복용한다 라고 할 때 My wife takes a lot of vitamins to look after her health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건강을 look after 하기 위해서 물 많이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이 여름을 잘 버텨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